호날두 애를 셋이나 낳았는데도 호날두 아내 타이틀은 못 가졌던 조지나가 10년 기다림 끝에 드디어 결혼에 성공하게 되었다는데, 사실 이 결혼은 호날두 엄마가 극렬하게 반대했던 걸로 유명함.
네.
돈 때문에 결혼하려는 거다라며 조지나를 극혐했다고. 그도 그럴게 조지나는 원래 구찌 매장 파트타임 직원이었고 그때 매장에 온 호날두를 만나 인연이 시작됐음. 그러니 돈 보고 접근했다는 오해가 따라붙을 수밖에 없었던 것. 하지만 조지나는 꿋꿋하게 호날두 옆을 지키며 호날두가 못 챙기는 부분들을 대신하고 호날두를 대신해서 각종 행사와 봉사활동도 다녔다고. 게다가 사우디 이국 땅까지 따라가서 애 다섯을 돌봄. 호날두가 아무리 돈이 많다기로서니 50도 날씨 오가는 사우디 이국 땅까지 따라가서 애들 5명 케어하는 건 보통 일이 아님. 본인 친자식이 아닌 애들도 있고 아무리 살림과 육아를 도와주는 가정부들이 있다고 해도 힘들었을 거임. 그럼에도 애 다섯을 잘 돌보는 조지나의 모습에 감동을 한 건지 드디어 호날두에게 딱 소리가 나게 되었고 조지나에게 청혼까지 해버린 듯.
Conocer el click, estoy seguro 1000%.
호날두에게 딱 소리가 날 때까지 조지나도 존버하면서 서운한 순간도 많았겠지만 다이아 반지 받는 순간 다 사라졌을 듯. 보석 반지 사탕보다 큰 거 같은데 크기 보니 최소 40억 이상일 듯. 그래도 호날두 주급보다 싸다는 게 더 쩌네.